이 영광스러운 1회, 여러분 1회입니다.
네.
우리 게스트의 저력을 보여줍시다.
네. 잘 어울려요.
이래요, 저희가?
네.
그럼요.
오, 예, 되게 영광이다.
영광이네. 네. 영광이다.
처음과 끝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?
네, 그럼요.
저희는 블록버스터 게스트들을 처음과 끝에 배치를 해놨습니다.
대박 날 것 같아요.
네, 저희 대박 날 것 같아요.
블록버스터는 처음과 끝이고 다음 이제 기라성 같은 분들을 중간에 모두 다 스타입니다.
아,
매주 매주. 자, 경기 시작됐고요.
살려줘야 돼.
자, 뭐 벌써 살려요? 아직 아무도 안 들어. 사진이 비슷하네요.
캐릭터 너무 귀엽다.
우와!
네, 예쁜 보재기를 둘렀어요.
귀여워.
자꾸 벽을 뛰어넘으시려고 하는데 돌아가셔도 되잖아요. 자, 첫 번째 미션 버블 선택하셨죠?
무서워요.
좋습니다. 오!
오, 막 쏘네요.
난사, 아주 난사. 옆에 나쁜 놈들 온 것 같은데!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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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, 어딨어.
난전, 난타전입니다.
어딨어, 어딨어.
와, 진짜 정신없다, 이거. 와.
오, 무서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우. 그래도 잘했는데, 되게?
살았는데요?
손 떼십시오.
끝났어요? 아니에요, 안 끝났어요.
미션을 버리십시오.
망했어요.
아니에요, 아직 안.
망했습니다.
네, 미션.
아, 여러분.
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. 저 근데 6개나 했는데요?
6개나 했다고요.
네.
하지만 미션은 실패했습니다.
네, 지금 눈에 살기가 있네요.
아니,
아, 같이요.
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이거 맛보기 해보면 안 돼? 이거 되는 동안?
맛만 보기?
네, 하나만 먹어보기. 맛보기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
야!
이거
와, 거짓말쟁이!
거짓말이야!
왜요?
우리는 다 낸다는 대로 냈는데 거짓말 치면서 바꿔요.
아니, 황대성 씨 아십니까?
여러분,
거짓 방송이에요, 거짓 방송.
미쳤습니까? 아니, 지금 방송에서 부적절한 표현을 사과하세요.
아, 흥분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사과하세요!
죄송합니다. 하지 말아서 죄송합니다.
저 초등학교 6학년 때 선행상 받았습니다.
하지만 저희 진짜 간절했어요.
양 선생님이라고 제가. 아니요, 저도 간절했어요. 누구는 배 안 고프지 않아! 나도 다 사람이야!
아니, 저희 이거 취소해요.
왜요?
이겨야지 먹는 거죠.
여러분, 아니, 제가 대표로 맛만
솔직히 그쵸.
아니,
보겠습니다. 맛만 보겠습니다.
이겨야 그러면 제일 작은 거 드세요.
이거는 방송 규정에 어긋나요.
근데 솔직히 초아 씨 이겨도 안 먹으려고 했죠?
하나만.
네?
이겨도 안 먹으려고 했잖아요. 맞죠? 이겨서 먹으면 이상한 거잖아요.
진짜 치사하다.
아, 제가요? 당연하죠. 이건 방송 규정에 어긋난 거잖아요.
이겨도 안 먹으려고 했잖아요, 소희 씨.
규정을 어긋났다고요?
그럼요. 게임 해서 이겨야지.
저도 이긴다고 해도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.
네.
진짜 더럽다.
그럼 의미가 없죠. 이 상품의 의미가 없습니다.
네.
1등이 먹어야 되는 거지.
미안한데 더러워서 안 먹.
네.
아, 다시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?
사만.
그럼요.
네.
네.
오, 어느 정도 진행됐습니까?
계속 녹음 중이에요, 저희.
네.
녹음 중이에요?
네.
노래는 다 나와 있고.
회의도 하고.
네.
오.
네, 혹시 더 좋은 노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계속 갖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지금 연습하고 있는 노래 특별히 우리 프로그램을 위해서 앞소절 한 글자만 쓱 들려줄 수
네.
근데 이게 어느 프로그램 나가도 안 했거든요.
있습니까? 진짜요?
네.
여기서 한번 가시죠.
네, 아주 비밀리에요.
여기 한번 가시죠. 한 글자.
한 글자도 안 돼요.
한 글자도 안 된다고?
네.
그러면 오프닝 허밍 한 번만. 한음 허밍.
그것도 안 돼요.
이렇게만 해도 맞아. 아니, 진짜 냉정하다. 아니, 아까 돈가스 먹을 때는 그렇게 아주 사람을.
아니, 소문을 들었어요. 되게 쿨하다고, 이 그룹. 아, 진짜 춥네, 추워.
진짜 네, 쿨내가 많이 나네요.
아, 인간 냉장고다.
쿨내 풀풀.
인간 냉장고야.
네.
네, 제발.
자, 또 쥐잡듯이 잡으러 가야죠. 다른 캐릭터 쥐잡듯이 잡으러 가세요. 자, 안으로 들어가 보십시오. 거실에. 그렇죠. 저 안에서 실컷 싸우고 있는데.
거실이요?
아니요, 아니요. 자, 그 안으로, 앞으로.
아니, 아니, 아니요.
저 위에 있다, 있다, 있다.
죽여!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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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제발, 제발.
죽였다!
오! 구버블, 구버블!
9버블! 하나 남았어!
하나! 되나? 되나? 성공하나요? 성공하나요?
됐다!
성공! 와!
이겼다!
3, 2, 1, 그만!
우와! 1! 네!
그래도 10버블을 성공을 하셨네요.
저 연습 때는 솔직히 되게
네.
와, 진짜
못했거든요?
네.
못했어요.
근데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요.
보니까 자, 이 새우볶음밥을 드리겠습니다.
우와! 와!
예.
숟가락은 안 주세요?
아, 숟가락 여기 있습니다. 숟가락은 저희가 또 고급스럽게도 준비를 해봤어요. 예.
주머니에서 나오네요, 숟가락이.
저희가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전략을 잘 짰습니다. 아유, 서로 먹여주고.
네.
소율이가 이겼으니까.
네, 아, 좋습니다. 뭐 세리머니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두 번째 미션.
누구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희 가족이긴 가족인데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도 자세한 정보는 없고.
잡상인 아니죠?
아니요, 잡상인이라뇨.
누구시지?
아.
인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냥 효자예요. 아니, 인사도 할 필요 없어요.
아.
앞으로 계속 저 자리에서 방석 주리를 틀고 앉아있을 친구.
네.
이거는 못 먹습니다. 하지만 음식 버리면 죄 받습니다.
그렇죠.
아, 팡!
요거는 바로 뒤에 우리 효자 친구한테 주도록
버블은 10개 했는데.
아유, 맛있게 드세요.
하겠습니다. 네, 아주 냉정해요.
네.
아.
국물도 없어요. 너무 아쉽네요. 너무 아쉬워요.
이거 훔쳐갈래.
네.
아, 아니, 손 떼세요. 손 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네, 아니요.
안녕히 계세요.
일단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일단 앉아주시고. 이거는, 아, 죄송합니다. 진짜. 진짜 죄송해요. 아니요, 저희는 정말 냉정하게 피도 눈물도 없는 정말 최종 매치가 다 끝났습니다.
네.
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네.
집에서도 계속 생각날 것 같죠?
되게 스릴 있어요, 게임이.
스릴 있어요? 네.
네. 꼭 다시 집에서 해서 이길 거예요.
네.
아, 특히 초아 씨 많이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아, 그럼 계속 져가지고. <laughs> 한 번은 이기고 싶어요.
소유 씨가 그래도.